청바지 진짜 예쁜데? 사야겠는데?
택배 왔니? 택배 왔나 보다. 응? 정아야, 정아야, 정아야!
아, 왜요?
야, 이 청바지 네가 산 거냐? 찢어진 청바지가 왔어. 환불해야지.
아, 뭔 불량품이에요. 그 요즘 패션인데 그런 것도 몰라요?
요즘 애들이란 참. 이따 저녁에 다시 얘기해. 정아야, 진짜 그 찢어진 청바지 마음에 안 든다.
아니, 이게 뭐가 마음에 안 든다 그래요? 이쁘기만 하구만. 아니, 요즘 애들 다 이렇게 입고 다녀요.
아니, 그런 찢어진 청바지가, 아이고, 누가 보면 아빠가 돈이 없어서 바지 하나 못 사준다고 그러겠다.
진짜 아빠는 패션의 패자도 몰라, 진짜.
아이고, 요즘 애들이란 바지를 찢어서 입어. 아이고, 한심하다.
아니, 요즘 제 남자친구도 좋아하는 옷 스타일이거든요. 아, 몰라요. 저 나가요.
가던가 말던가.
어, 정아야, 바지 샀어?
어, 이거 할인받아서 되게 싸게 샀다? 어때?
어, 오늘 너무 잘 어울려.
그지? 그치? 아니, 근데 아까 아침에 아빠가 아니 무슨 바지를 찢어진 걸 입고 다니냐고 뭐라고 하는 거야. 난 이해가 안 돼가지고.
아빠 세대는 다 그렇잖아. 그래도 아버지랑 잘 이야기해봐. 그래도 잘 이해해 주실 거야.
여보, 내 바지 다 어디 있어요?
아, 계절이 바뀌어서 세탁소에다 전부 맡겼어요. 아무거나 입어요.
에이. 응? 여기 뭐 옷이 하나 있긴 있네. 아니, 근데 무슨 옷이 이래. 아이, 참. 그래도 뭐 하나 입어야지 어쩔 수 있나, 이거밖에 없는데. 아유, 참. 이거 옷이라고. <laughs> 진짜 마음에 안 드는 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뭐. 여보, 나 지금 그만 나고 올게요.
네, 다녀오세요.
어, 그래.
아, 그래.
어이구, 오래간만이네.
아이고, 오래간만이다.
일찍 나와 있네.
응.
어이.
아, 또 이 사람 찢어진 청바지에, 아이고, 이 뭐, 응?
응? 괜찮아?
아주 뭐 이렇게 젊게 멋있게 살아. 응?
어, 멋지게 보이나?
응, 아니야. 응.
아니, 아침에 우리 딸이 이런 걸 입고 나가길래 뭐라고 했어.
저 아저씨 진짜 젊게 사신다.
그 이 사람 앉아, 앉아. 응? 꼰대 소리 들어. 이 사람 무슨 소리 하기는 뭘 해.
아, 진짜?
자네도 이 사람 젊을 때, 응? 나팔바지에다가 가죽 잠바 입고 어시대고 참 그때는 참 꼴불견이 마찬가지 아니야.
어, 하긴 그랬지.
그 젊은 세대는 그냥 그런 대로 나 간섭하지 말어. 응? 그 요즘 뭐 비도 많이 왔는데 피해는 없어?
어, 우린 아파트 사니까는 뭐 피해라고는 없는데 딴 사람들이 피해가 많겠지.
어떻게 뭐 오래간만에 만났으니까 가서 식사나 하자.
음, 식사해야지.
어. 그래. 어? 이 사람이 이거 무슨 하 이거 갑한테 또 연애 편지 받은 거 아니야?
뭐? 뭐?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어디 한번 볼까?
아이고 참, 볼 수는 없고.
아, 우리 딸이 아빠한테 선물한 거네, 이거.
또 딸이 또, 응? 아주 뭐 구구절절인 것 같은데. <laughs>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 요즘 유행하는 청바지인데 아빠가 입으시면 멋질 거예요. 아빠 사랑해요.
정아야, 생일 선물 고마웠다. 아침에 미안했고 아빠도 그런 시절이 있었어.
저도 아침에 짜증내고 화내서 죄송해요. 근데 아빠 지금 옷 스타일 완전 멋있는데요?
예?
내가 아빠 완전 멋지게 만들어야겠다.
그래, 고마웠다. 이거 BTS 노래 아니냐?
아빠도 BTS 알아요?
아, 그럼 BTS 요새 유명하잖아.
진짜? 저는 아빠 세대 노래 아는데.
뭐?
있잖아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이거 맞죠?
맞아. 한번 같이 불러볼까?
그럴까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이 짱이랍니다.
앞서 토크쇼를 진행하기 전에 세대소통의 이야기를 담은 영상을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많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서로의 다른 문화를 통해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갈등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런 상황에서 저희는 왜 우리를 이해 못해주지? 라는 물음을 갖고 감정의 상한 경험이 한 번씩은 있는 것 같아요.
세대 차이는 세대 간의 역사적 경험의 차이에서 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패션과 노래 등 문화적인 차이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그 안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를 이해하려는 생각과 행동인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도 그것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고요.
저도 부모님께서 이렇게 옷을 입고 나가실 때 약간 안 어울린다 약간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드렸었어요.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좀 반성이 되는 것 같고 영상을 또 보면서 공감에서부터 약간 소통이 시작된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시나리오 주제를 정하면서 되게 많은 얘기를 나눴다고 들었는데 이승훈 후배 시민님께서 먼저 말씀을 해보실까요?
네, 이전에 저희가 세대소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그 시나리오를 작성하기로 했었어요. 근데 선배 시민 분 중에 한 분이 너무 좋은 시나리오를 만들어 오셔가지고 찢어진 청바지라는 내용인데 이 딸이 아버지에게 찢어진 청바지, 요즘 유행하는 찢어진 청바지를 선물하는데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아버지에서 오는 갈등, 이 상황을 세대소통이라는 주제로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찢어진 청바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더 구체적으로 세대 갈등, 세대 소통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시나리오를 구체적으로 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영상의 기획 의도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엔 우의원 후배 시민님께서 한번 답변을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영상의 소주제이자 매개가 바로 찢어진 청바지잖아요. 이를 통해 알 수 있다시피 패션 문화 그리고 옷 스타일 문화가 저희 영상의 핵심인데 청년 세대의 문화를 노년 세대가 경험을 해보고 직접 입어보면서 또 이를 영상에도 표현을 함으로써 또 세대 소통을 알리고자 또 세대 소통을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 우리가 장을 마련했고 또 신모란 여지도를 통해서 세대 소통을 알릴 수 있다. 이를 홍보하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좋은 주제를 가지고 좋은 영상을 만드셔서 되게 많은 것들을 느끼셨을 것 같은데 영상을 촬영하면서 구체적으로 어떤 걸 느끼셨는지 우의원 후배 시민분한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배우 역할을 맡고 또 연기를 하는 게 인생 처음인데 딸 역할이라는 되게 큰 역할을 맡았어요. 근데 그러면서 아버지 역할인 선배 시민분과 같이 연기를 하게 됐는데 그러면서 내가 진짜 이 딸 역할, 정아 역할을 하면서 아, 진짜 노년 세대와 가까워지고 있고 세대 소통을 내가 이루고 있구나 이걸 현실 속에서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영상을 이렇게 제작하는 과정에서도 선배 시민분들께서 되게 많이 배려해 주시고 저희를 되게 맞춰주셨어요. 이를 통해서 아, 이게 진짜 세대 소통 아닌가? 이 활동, 신모란 여지도란 활동 자체가 세대 소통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같은 질문으로 이번에는 김중수 선배 시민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영상을 촬영하면서 어떠셨는지 느낀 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영화 출연을 하는구나 하고 생각 기뻤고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을까 내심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또 너무 잘하면 다음에 또 캐스팅되지 않을까 많은 꿈을 꿨습니다.
네, 이번에는 박봉화 선배 시민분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실제 자녀들이 찢어진 청바지를 같이 입는다고 하면 어떠실 것 같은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처음 생각으로는 절대 안 입는다고 했을 것 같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런 세태가 흐름이 그렇게 가는데 나만 우긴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그렇게 준다면 뭐 따라가고 싶은 생각이에요.
우리 세대는 아르바이트를 학비와 식비 등으로 충당하려고 했는데 요즘은 개개인의 여가, 취미, 꾸미기 등을 위한 아르바이트를 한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이해를 하지 못했는데 젊은 세대의 독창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아르바이트를 해도 괜찮다는 것을 신모란여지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생각을 바꾸게 됐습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세대 소통을 위한 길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박봉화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소통을 위한 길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근데 우선 생각해 볼 것은 어떤 공감의 자세가 필요하다거나 예전과 지금의 정치나 제도 관습이 다르다는 것을 이해해야 될 것 같고요. 개인적, 사회적 상황이 서로 다르다는 입장에서 보면 모두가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단일한 특징을 가진 존재로 일어나지 않고 복합적인, 그 말하자면 계급이나 성이나 마을, 사회, 국가 이런 여러 가지 요인이 존재하기 때문에 거기에 관한 관련 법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개인이나 가족, 마을, 사회 모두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승훈 후배 시민께서는 세대소통을 위해서 어떤 길을 가야 할지 한번 의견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서로에게 다가갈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미움받을 용기라고 하잖아요. 서로 다른 세대가 소통하기 위해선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런 어려움을 세대 소통을 위해서 견디고 나아갈 용기가 저희에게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촬영할 주제에 대한 소개도 한번 부탁드리려고 하는데요. 또 이번에도 이승훈 후배 시민님께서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앞서 세대 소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눴을 때 패션이랑 관련된 청바지뿐만 아니라 가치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도 이야기를 나눴었어요. 서로 다른 가치관에서 오는 갈등 상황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소통하며 이 갈등을 줄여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2탄에서 저희가 표현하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지 김중수 선배 시민분께 여쭤보겠습니다.
본 영상 내용은 흔히 접할 수 있는 것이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각 개인 사정마다 더욱 심도 깊게 갈등이 생길 것이라 생각합니다. 영상에서 보셨듯이 완전한 답이 없습니다. 서로 소통하고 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후배 시민분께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우의원 후배 시민분께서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네, 저희 이번 신모란여지도 주제가 세대 소통인 만큼 저희가 찢어진 청바지로 영상을 만든 그 의미와 그 목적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1, 2, 3 세대가 함께할 수 있는 그런 화합과 공존으로 이루어진 그런 조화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러한 이야기로 토크쇼를 해보았는데 여러 선배 시민분들과 후배 시민분들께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세대 소통을 위해서 또 선배 시민과 후배 시민이 만나는 기회가 자주 생기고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들어오세요.